우리 다홍이 축구하다가 슬라이딩을 했어요. 그런데 여태까지 울지도 않고 씩씩하게 자랐어요. 한번 선생님한테 한번 보여주세요. 얼마나 우리 용감스러운지. 그렇지. 어디 보자. 이야, 멋지다. 어디 어디 어디. 오, 그 만지면 안 되고요. 잠깐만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우리 매칭 안 눌렀어?
어, 그러네.
어디 봐봐, 봐봐. 이쪽 봐봐. 그렇지. 야, 영광의 상처. 대박. 그 상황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아빠가 골 넣는다고 슉 했는데 다홍이가 막았어요. 근데 막은 공이 옆에 주차장 있는 환풍기 쪽으로 갔어요. 근데 거기 환풍기 옆에 약간 젖어 있었던 거예요. 그러면서 그 멋있는 축구 선수들이 슬라이딩 하는 것처럼 옆으로 쓱 하고 넘어졌어요. 그런데 울지도 않고 대박, 여기까지 왔어요. 아파? 아팠어? 아, 그래, 다홍 잘했어. 집에 오니까 저 긴장이 풀렸어? 괜찮아, 괜찮아, 다홍. 가서 씻자. 오늘 잘했어. 너무 멋졌어. 잘했어, 잘했어. 이야, 멋졌어. 슬라이딩 하듯이 쓱 하면서 공을 막았어. 대박. 이제 씻으러 가자. 아, 이 아래도 그랬네. 어이구, 상처가 크네. 어이구, 빨개. 무릎하고 야, 발목 있는데 피까지 나고. 괜찮아, 다홍아. 씻고 아빠가 약 발라줄게. 아야. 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